안녕하세요. 오늘은 렉서스 전 차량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블랙박스 음성 녹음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모든 블랙박스들이 영상은 기본적으로 녹화를 하지만 음성을 녹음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녹음이 되게끔 또는 되지 않게끔 설정을 통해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렉서스 신차의 경우에는 고객님들께 인도를 해드릴 때 기본적으로는 음성 녹음이 되지 않게끔 설정을 한 상태에서 차량 인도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음성 녹음이 나는 됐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음성 녹음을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음성 녹음 설정하는 방법 설명드릴 건데요. 평상시에는 절전 모드인 모니터를 한번 터치를 해주게 되면은 화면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좌측 상단에 메인 메뉴 버튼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메뉴 버튼으로 들어가고요.
녹화를 종료합니다.
이렇게 메뉴로 들어와서는 시스템 설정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오디오 설정, 그리고 음성 녹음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사용 또는 사용 안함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사용을 하시겠다라고 하면은 사용에 터치를 해서 위에 있는 좌측 상단에 있는 홈, 집 모양의 홈 버튼을 눌러서 설정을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네, 이상입니다.